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번에는 두산 에너빌리티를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두산중공업이죠. 사명을 바꿔서 두산 에너빌리티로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 속보가 나왔어요. 오늘 아침 10시에 윤석열 대통령이 발표를 했는데 32조 원 규모의 영국 신규 원전 사업에 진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원전에 대해서 제가 잠깐 찾아봤더니 원전에 관련해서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오늘 9시에 나온 뉴스는 2050년에 원전이 50%가 돼야 된다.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한국은 영국과 원전 수소 등 무탄소 에너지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해야 된다. 원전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어제 오후에 나왔는데요. 한국 원전 수출에 청신호가 켜졌다. 영국, 폴란드, 체코 원전 수주 기대감이 있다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국 수혜 기업에 두산 에너빌리티가 나왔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 손실 복구하시라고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고 있는 채널입니다. 실제로 수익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의 사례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두산 에너빌리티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를 먼저 같이 보실게요. 두산 에너빌리티, 예전에 두산 중공업이죠. 우선 실적부터 보겠습니다. 10월 말 기준으로 했을 때 연간 목표액의 75%를 달성했어요. 아직 두 달이 더 남았기 때문에 목표치를 초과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남은 11월과 12월이에요.
특히 12월 뭐가 있냐면 SMR 소형 원전이죠. 여기에 대해서 7천억 수주 기대감이 남았습니다. 만약에 SMR을 수주하게 되면 최초의 수주라는 점에서 의미가 클 수 있고요. 그 외에도 복합 화력 7천억, 재생에너지 5천억, 기타 7천억 등 아직까지 수주 기대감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한울 3, 4호기 시공에도 도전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성공할 경우에는 실적에만 1조 원이 반영이 됩니다. 이거는 연간 목표액에 반영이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연말에 우리 정부에서 전력 대책을 발표하는데 여기에 만약에 원전 건설 계획이 포함이 된다면 원전 쪽에는 또다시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내년 3월 달에 체코 발표가 있죠. 체코 원전 내년 3월 달에 발표 기대감 있고요. 튀르키예는 24년 내년에 마찬가지로 발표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원전 쪽 다시 한번 움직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전 쪽 관심 있게 봐야 되겠다. 지금 최근에는 로봇주, 2차전지 이런 종목들이 잘 가고 있는데 이런 테마가 이제 쉬게 되면 원전 쪽도 움직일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두산 에너빌리티는 실적이 좋죠. 올해 예상 실적이 1조 4천억으로 2년 연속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외국인이 7일 연속해서 순매수를 하고 있다고 써있죠. 수급을 잠시 살펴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이 매일같이 사들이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팔고 있죠. 그거를 외국인이 다 받고 있어요. 하루 빼고 외국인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기관도 군데군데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이 눈에 띄죠. 지금까지만 말씀드린 내용은 좋은 부분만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현재 분식회계와 관련해서 조사가 들어가 있어요. 2016년에 인도에서 2조 8천억 화력발전소를 수주했습니다. 근데 이때 회계 처리 과정에서 위법행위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조사가 들어가 있는데 만약에 징계가 확정이 되면 과징금의 규모가 역대 최대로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과징금은 회계 금액에서 5% 최대 20%까지 부과를 할 수가 있어요. 수주 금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 과징금이 5%만 나와도 회사 실적에는 큰 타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연말에 수주 기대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현재 이렇게 하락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볼게요. 다행히 11월에 들어서 시장이 좋아지고 있죠. 그래서 주가도 조금씩 반등하고 있지만 과징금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출렁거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과징금을 확인하고 나서 신규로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영상으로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새로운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하시면 두산 에너빌리티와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아마 이 손실 때문에 정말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돈 써보지도 못하고 너무 많이 날렸다. 나도 주식으로 돈 편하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